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KIA 타이거즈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영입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어떤 선수일지 함께 알아보시죠. KIA 타이거즈가 미국 출신 우완 투수 애덤 올러를 영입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20만 달러, 연봉 60만 달러, 옵션 20만 달러를 포함한 총 100만 달러로 KBO리그 신규 외국인 선수의 최대 계약액입니다. 올러는 올해까지 메이저리그에서 선발 투수로 활약한 경험이 있습니다. 올해 마이애미 말린스에서 빅리그 8경기에 출전해 42이닝 동안 2승 4패, 평균 자책점 5.31을 기록했는데요. 메이저리그 통산 성적은 36경기에서 5승 13패, 평균 자책점 6.54입니다. 이 중 선발로만 23경기에 나섰죠. 또한 마이너리그에서는 총 4시즌 동안 21승 9패, 평균 자책점 5.01을 기록하며 선발로 45경기를 소화했습니다. 그의 강점은 시속 150km대의 빠른 공과 각이 큰 변화구로 삼진을 잡아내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KIA 구단은 올러가 팀의 선발 원투펀치로 활약하며 내년 시즌 선발 로테이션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과연 올러가 KIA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앞으로의 시즌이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실시간 야구 분석과 중계 토판사TV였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